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 안팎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 가운데 어, 중국 관련한 이야기를 또 한번 하겠습니다. 미국이 스파이로 경고한 중국의 통일전선부. 그런데 한국은 來來 來來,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도대체 왜 이런지, 미국은 왜 미 국무부는 중국의 통일전선부 그리고 그 통일전선부 산하단체들을 스파이로 규정을 경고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부임 후에 물 만난 고기가 된 주한 중국 대사 싱하이밍이죠. 저는 이 사람 보면 과거 천팔백 년대 후반에 위안스카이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일월 삼십일 부임해서 팔월 말까지 칠십구 명의 한국 주요 인사를 만났다. 한 주에 두세 명을 만난 셈으로 정부와 재계 인사가 스물여덟 명으로 가장 많았고 재계와 언론사, 각종 단체, 지방 및 학계 인물 순으로 이어졌다. 싱 대사가 만난 인물은 노태우 전 대통령, 이수성 전 국무총리, 문희상 전 국회의장, 박병석 국회의장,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김명수 대법원장, 유은혜 교육부총리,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언론사 대표 열한 명 등 질도 높다. 같은 기간 장하성 주중대사는 삼월 삼십일 중국 외교부 러자후이 부부장을 만난 것이 전부다. 우리 한국에서 파견한 장하성 대사는 외교부 부장도 아니고 외교부 부부장 한번 만난 게 전부인데, 이 기간 동안 그 중국 가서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러고 있는 게 전부인데, 이 싱하이밍은 마치 조선 총독이 된 것처럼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노태우 전 대통령 뭐 원로니까 찾아뵀다 치고, 또 이수성 전 국무총리 원로니까 찾아뵙고, 문희상 전 국회의장 당시 국회의장이니까, 박병석 국회의장 어, 현 국회의장이니까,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원로이고 어른이니까 찾아뵀다 치고, 자, 김명수 대법원장, 유은혜 교육부총리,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자, 이렇게 되는데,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는 뭐 화웨이 때문에 만났을 거라는 거 다 알죠. 그런데 김명수, 유은혜, 어, 이분들은 도대체 왜 만났을까? 여기에 굉장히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중국 측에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자, 싱하이밍이 만난 사람들 도대체 왜? 박병석 국회의장, 뭐 현직 국회의장에 당연히 만나뵈야죠. 자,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장을 만났어요. 어, 우리 대법원에서는 그냥 딱 이 사진 한 장만으로 그냥 뭐 짤막하게 에, 동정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싱하이밍 주한 어, 중국 대사를 어, 만났다, 뭐 이 정도만 딱 나와 있는데, 중국 측의 보도는 굉장히 많은 사진과 구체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어, 중국 측은 보도자료를 냈냐면은 정말 놀라워요. 홍콩 보안법 통과가 홍콩의 국가안보와 법치주의에 기여한다는 인식을 같이 했다. 양국 간의 법치 공조를 같이 하겠다. 이 논의를 했다 이거예요. 아니, 김명수 대법원장 진보 측 인사라서 인권 어, 이런 거 굉장히 따지는 분인데 어떻게 홍콩 보안법, 인권을 말살하는 홍콩 보안법을 어, 홍콩의 국가안보 그리고 법치주의에 기여한다는 인식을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진정한 법관의 인식입니까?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가 홍콩 보안법 관련해서 규탄하고 그로 인해서 중국과 관계를 단절해 나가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 대법원에서 홍콩 보안법을 아주 잘된 법으로 하고 인식을 같이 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제 이렇게 해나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중국 측의 보도자료, 중국 측의 주장입니다. 자, 유은혜 교육부총리 역시 마찬가지로 짤막하게 동정만 전했어요. 그러나 중국 측의 자료에 보면 양국 간의 교육협력 그리고 유학생 교류 이런 것들부터 공자학원의 확대, 에, 발전 이런 것을 논의했다라고 중국 측은 보도자료를 냈어요. 공자학원, 지금 전 세계가 공자학원을 퇴출하는 수순으로 가고 있죠. 왜냐? 스파이 양성소라는 거 지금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그런데 우리 한국 외국어대학교 공자학원을 더 확대한다라고 행사까지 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 위기감이 없는 것인지, 이 국가안보에 대한 어, 소명이 없는 것인지, 아니면은 자신의 이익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인지 정말 마음 아픕니다. 자, 조성부 연합뉴스 사장을 비롯한 열한 명의 언론사 대표들 당연히 뭐 에, 친중 관련한 기사 좀 잘 적어주시오 하고 만났겠죠. 이런 식으로 아주 다방면으로 그리고 핵심적으로 다니면서 포섭 활동을 하고 있는 주한 중국 대사입니다. 자, 그랬더니 폼페이오 미국 국무부 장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뭐 이 싱하이밍 때문에 하는 소리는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이런 일이 펼쳐지고 있으니까 이걸 이제 아울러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중국 외교관의 접근, 우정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미 국무부가 보도자료를 냈어요. 구월 이십사일 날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이십삼 일 현지 시각 위스콘신 주의회 연설에서 만약 중국 외교관이 당신에게 접근한다면 이는 우정이나 협력의 정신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라고 경고했다. 폼페이오 장관은 만약 중국 측이 팬데믹 제한이 풀린 뒤에 여행을 제안한다면 누가 비용을 지불하는지, 비용을 제공하는 인물이 중국 공산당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를 물어야 한다라고 지적했다. 폼페이오 장관은 우리 외교관들은 중국에서 발이 묶여 몇 년간 돌아다닐 수도 지방 당국자를 만날 수도 없었다라면서 중국과 연관된 자들이 당신에게 접근하고 무엇인가를 제안해 온다면 반드시 의심해야 한다라고 경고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이야 이제 중국 여행 갈 수 없죠. 어, 여러 가지가 묶여 있고 돌아오면 격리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불편하니까 여행 못 가죠. 그런데 팬데믹 제한이 풀린 뒤에 중국 여행 우리 비용 대줄 테니까 가시죠. 또는 세미나 한번 하러 가시죠. 이렇게 했을 때 그 비용 누가 내냐? 중국 공산당이 내냐? 아니면 당신 호주머니에서 직접 나오냐? 이거 알아내라 이겁니다. 결코 공짜 없다. 반드시 가서 목적이 있다. 어떤 목적이냐? 포섭한다. 어떻게 목적? 돈을 주든지 아니면은 몸로비를 하든지. 제가 지난번에 중국 공산당의 몸로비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죠. 그렇게 해서 반드시 에, 당신을 올가맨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중국과 관련된 자들이 당신에게 접근하고 무엇인가를 제안한다면 반드시 의심해야 한다. 절대 그 사람들은 액면만 봐서는 안 된다. 뒤에 아주 음흉한 뭔가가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뭐 너무나 지당한 이야기를 폼페이오 국무부 장관이 지당하게 이야기를 했죠. 자, 폼페이오가 경고한 중국의 통일전선 공작, 뭐 사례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전술이 동원돼요. 지금 현재 어, 벌어지고 있는 가장 큰 공작이죠. 미국의 비엘엠 시위 배후 조종 사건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흑인 인권 관련한 시위죠. 어, Black Lives Matter. 이 비엘엠이라는 이 용어를 Black Futures Lab이라는 어, 단체가 만들어냈는데요. 이 Black Futures Lab 이 관련해서 굉장히 에, 에, 흠악이 있습니다. 중국 통일전선부 통제를 받는 미국 시민단체 중국계 진보협회가 중공의 사주로 Black Futures Lab을 설립하고 비엘엠 폭력 시위를 주도한 정황이 적발된 사건인데요. 적발되었습니다. 중국계 진보협회는 통일전선부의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지원받은 이 중국계 진보협회가 또 자금을 내어서 Black Futures Lab이라는 회사를 설립했어요. 회사예요. 일종의 광고회사 같은. 그래서 이 Black Futures Lab이 비엘엠이라는 용어를 탄생시켰고, 그리고는 지금 전국 각지에서, 미국 전국 각지에서 이 흑인 관련 시위를 주도하고 거기에 자금을 대고 있어요. 돈이 얼마나 많으면 전국적인 시위에 자금을 대고 있어요. 여러분 지난 촛불 시위, 탄핵 시기의 촛불 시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겠습니까? 수십만 명을 한데 모아놓고 촛불을 다 제공하고 그 컵 제공하고 또 그 음향시설들, 음향시설, 그리고 무대 관련한 이 모든 것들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었겠습니까? 거기에 있는 프래카드들, 또 이 카드들 전부 다 비용이죠. 어, 돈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저는 항상 저 돈 어디서 나왔을까 라고 생각을 해왔었는데요. 미국의 지금 이 비엘엠 흑인 인권 관련한 시위는 이 Black Futures Lab에서 상당한 돈을 대고 있다. 그런데 Black Futures Lab은 하는 일도 없어요. 중국계 진보협회, 통일전선부의 돈을 받는 중국계 진보협회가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Black Futures Lab이 그 흑인 시위도 돈을 대고 미국 민주당에도 자금 지원을 했어요. 아니, 시민단체가 어떻게 거쳐서 거쳐서 정당에다가 자금 지원을 할 수 있어요? 도, 도대체 시민단체가, 중국계 진보협회라는 시민단체가 돈이 얼마나 많으면, 이게 바로 통일전선부의 위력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자, 친중 정치인 육성 사건이 지난 이천십구 년 작년에 호주에서 발생을 했고 적발이 됐습니다. 이 내용은 럭셔리 자동차 딜러로 위장한 중국인이 호주의 사업가 그리고 전 현직 의원들과 친분을 쌓고 불법 자금을 제공하며 어, 출마를 권유하고 친중 정책을 유도하다가 적발된 사건인데요. 자, 굉장히 고급 자동차 딜러예요. 어, 그런데 이제 뭐 기업인들 또 정치인들 이렇게 만나서 자금 지원 다 하고, 그리고 출마를 갈등하고 있는 그런 정치 지망생들도 만나가지고 자금 지원해서 출마해라, 내가 돈 대줄게 하면서 어, 중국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을 당선이 되면 펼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사전 어, 밑작업을 다 하다가 적발됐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이거 참 황당한 사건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걸렸습니다. 중국 유학 장교 기밀 유출 사건인데, 중국의 국비 유학을 간 해군 소령 S가 유학 시절 친분을 쌓은 중국인 친구에게 이천십삼 년 유월부터 이천십사 년 이월까지 해군 함정 관련 군사기밀 스물일곱 건을 넘겨서 적발된 사건입니다. 이게 뭐냐? 어, 해군 소령인데 기무사령부 소속이에요. 그러니까 뭐 해군 출신의 해군이지만 소속은 이제 기무사령부죠. 그렇게 해서 어, 있다가 국비 유학을 갔습니다. 중국에 갔습니다. 자, 그런데 어, 친하게 지낸 중국인 또 학생이 있는 것이죠. 이제 석사 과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술집에서 싸움이 붙었어요. 그래서 어, 싸움이 붙어가지고 이제 에, 공안에 잡혀간 겁니다. 큰 난관에 봉착했죠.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 알려지면 이, 이 유학생 국비 유학을 갔다가 현지에서 물의를 일으켰으니까 이 사람 큰일 나겠죠. 자, 그런데 에, 친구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해줄게. 나 어, 아주 높은 사람하고 잘 알아. 해가지고 전화해서 빼준 겁니다. 그리고는 또 얼마 후에 이 해군소령 S가 모친상을 당한 겁니다. 거기에 또 이 중국인 친구가 굉장히 거금을 어, 지원해서 상을 처리를 해라 라고 거금을 지원해주고, 이렇게 해서 아주 많은 혜택을 주고 굉장히 이제 우정을 쌓은 것이죠. 그리고 한국에 귀국해서 결국은 한국형 호위함 등 여러 가지 군사기밀 스물일곱 건을 중국에게 메신저 이런 것들로 넘겨주다가 적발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중국인 친구라는 사람은 중국의 국가안전부 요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술집에서 싸움이 붙었던 그 내용도 사실은 중국의 국가안전부에서 전부 치밀하게 각본을 짜서 이 사람을 올가매는 덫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일 아닙니까? 자, 그리고 대만에서는 이천십일 년에 대만군 고위장성 포섭 사건이 발생을 했었는데 대만 육군의 현역 소장에게 접근한 이십 세 연하 미모의 중국 여성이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육 년간 비밀정보 제공을 대가로 잠자리와 현금을 제공하다가 적발됐습니다. 현역 소장에게 접근해가지고 몸로비를 한 거죠. 그래서 나하고 계속 관계를 가지려면 정보를 주시오 해가지고 육 년간 정보를 빼간 겁니다. 적발이 됐죠. 이런 식으로 뭐 이것뿐만이겠습니까? 제가 보기엔 대표적으로 그냥, 어, 나라마다 하나씩 이렇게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에 있겠죠. 하다못해 뭐 지금 이 미국의 바이든 이 부통령, 어, 전 부통령 시절에, 예, 그리고 지금 이 대통령 후보 아니겠습니까? 부통령 시절에 로비를 받았겠죠. 헌터 바이든 아들에게. 아니 그 뭐 중국, 어, 정부가 왜 헌터 바이든에게 그렇게 돈을 엄청나게 투자를 했겠습니까? 바이든 올가매려고 했겠, 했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어, 어마어마하게 광범위하게 그리고 아래위로 아주 폭넓게 작업을 해나가는 겁니다. 자, 미국의 중공통일전선부 연루 민간단체 조사 중이다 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어요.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를 했는데요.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려면 경계가 필요하다면서 중국 공산당이 우리의 국내 정치에 간섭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겠다. 이 때문에 현재 두 개 단체를 조사 중이다 라고 밝혔다. 폼페이오 장관은 현재 당국이 미중우호협회, 중국 평화통일추진협의회가 미국 정치인, 기업, 단체, 학교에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하고 있다는 의혹을 조사 중이다 라면서 이들 단체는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의 통일전선부와 연계되어 있다 라고 지적했다. 미중우호협회, 중국 평화통일추진협의회, 이 두 민간단체를 조사한다는 건데 알고 보니까 여기는 통전부와 연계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미중우호협회 이름 딱 들어봐도 우리 한중우호협회 있지요. 한중우호협회 중앙이 있고 각 지역마다 뭐 부산시 한중우호협회 지부 이런 식으로 각 지역마다 다 있어요. 얼마나 많은 인원이 중국과 사업을 하는데 편의를 받으려고 여기에 지금 소속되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전부 통전부에서 컨트롤하는 단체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한중우호협회 지금 가입해서 활동하시는 분들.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중국 민간단체는 통전부 통제를 받는 외곽단체입니다.
아, 한중우호협회 같은 이런 우호협회죠. 그리고 공자학원, 학생학자협회. 이 학생학자협회 소속이 바로 카이스트 교수가 중국에게 엄청난 기술을 이 미래자동차 어, 어, 인공지능으로 어, 자율주행할 수 있는 그 기술을 빼줬던 바로 그 소속이 바로 학생학자협회입니다. 그 교수가 바로 이 소속이에요. 이 모두가 스파이 행위를 하는 어, 중국의 국가안전법 그리고 대간첩법에 따라서 반드시 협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가구조, 법률 체계 속에서 움직이는 통전부의 외곽단체예요. 자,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공작부는 뭐냐? 중국 공산당의 중앙위원회 소속 기구로 최소 사만 명 이상의 간부가 편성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대규모 조직입니다. 중국 내부는 물론 세계 화교 네트워크를 관리 감독하며 사회적, 상업적, 학문적 영향력 확대를 통해서 중국 공산당의 이익 구현과 세계 통일을 도모하는 기구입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무시무시한 일을 해나가는 이런 기구들, 이 공자학원, 우리 대학들이 계속 존속시키고 그걸 또 어느 대학처럼 확대해 나간다고 자랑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중국과 연계된 중국 민간단체라고 하면서 중국과 연계된 사람들 전부 통전부 소속의 스파이들하고 지금 관계를 가면서 맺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중국의 스파이에게 협력 행위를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냉철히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중공의 놀이터가 된 한국입니다. 그들이 접근하면 의심 좀 해야 됩니다. 야, 민간단체가 팔천억 준다는 얘기를 그대로 믿었냐? 아니, 자주국방 네트워크 이 민간단체가 팔천억 준다 그러면 그 누가 믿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왜 믿습니까? 양산에 중국 바이러스 연구소 센터 짓겠다고 민간단체 팔천억 준다? 그 민간단체가 진짜 민간단체였다고요? 아니었죠. 수장은 중국 통일전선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것을 왜 믿었겠습니까? 첫째, 속았거나, 둘째, 알고도 그랬거나, 셋째, 애매하지만 그래도 자신은 이익이 여기에 있다. 왜? 자신의 미래가 걸려있다. 이 바이러스 센터를 건립하면서 미래가 아니고 이렇게 중국과 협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로비를 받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시민을 위해서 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이 바이러스 센터, 양산 바이러스 센터 관련한 이 유튜브를 다섯 번 연속으로 내보내니까 지금 이런 얘기가 또 들려오고 있어요. 김두관 측에서 나를 뒷조사를 한다. 그래서 나를 옭아매려고 한다.
내가 또 안 되면은 내 주변까지 하겠다. 아버지, 형, 야, 정말 무서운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저한테 다 들려와요. 왜냐? 저는 양산 토박입니다. 자신 밑, 이분 밑에 있는 사람들도 다 저하고 이렇게 저렇게 다 엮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지시할 수밖에 없는 경찰서, 정보관들 다 지역 선후배들, 후배들이에요. 여기저기서 알려줍니다. 정말 뭐 저는 털어도 털릴 게 없습니다. 제가 언제든지 저는 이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는 언제든지 털릴 것을 각오하고 세무관계라든지 모든 것을 저는 투명하게 합니다. 제 계좌를요, 어 제가 이 유튜브 시작한 이후에 제 계좌를 다섯 번 털어갔습니다. 이 정부가. 정말 대단하죠. 어, 저는 털릴 게 없습니다. 제 주변 진작에 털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또 터는 정황 나오면 저는 에, 아주 뭐 부드러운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인 사람입니다. 중국 민간단체 접근하는 사람들 절대 공짜가 아니다. 스파이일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협력하는 사람, 스파이에 협력하는 행위일 수 있다. 라는 경고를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